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가 계엄을 극복하지 못하면 다음 페이지는 없다. 그리고 이어진 말, 윤석열 대통령과의 절연이 필요하다. 이 발언은 단순한 비판이 아닙니다. 보수 진영 전체를 향한 정치적 결단 요구에 가깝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 발언의 맥락과 의미, 그리고 이 발언이 국민의힘과 보수 정치에 던지는 파장을 차분히 짚어보겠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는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의 백이십삼 비상계엄 사과 발언과 관련해 결국은 실천하느냐가 중요하다며 윤석열 전 대통령과 절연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한 전 대표 이 발언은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 장 대표의 발언 내용을 봤는데 부족하다고 보는 분들도 많은 것 같다. 그렇지만 계엄을 극복해야 한다는 것은 분명히 맞는 말이라고 밝혔습니다. 한동훈 전 대표가 말한 계엄은 과거의 역사적 사건을 단순히 되짚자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가 말한 핵심은 이것입니다. 보수 정치가 아직도 권위주의의 그림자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는 인식. 계엄은 한국 민주주의에서 가장 민감한 상징 중 하나입니다. 군과 권력이 정치 위에 올라서는 순간 민주주의는 멈췄던 기억이 있기 때문입니다. 한동훈 전 대표는 이 문제를 회피하거나 덮는 순간 보수는 더 이상 미래로 갈 수 없다고 말합니다. 다음 페이지가 없다는 말은 선거 전략의 문제가 아니라 정체성의 문제라는 뜻입니다. 이번 발언에서 가장 주목받은 대목은 단연 이 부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절연이 필요하다. 이 말은 개인적 감정이나 정치적 불화의 표현이 아닙니다. 한동훈 전 대표는 반복해서 정치는 개인 숭배가 되어선 안 된다고 말해왔습니다. 대통령의 그림자 속에서 당이 스스로 판단하지 못하는 구조, 비판하면 배신자가 되는 문화, 이 모든 것과의 단절을 요구하는 겁니다. 한동훈 전 대표 발언의 밑바닥에는 이 질문이 깔려 있습니다. 왜 보수는 국민에게 다시 선택받지 못하는가? 그는 원인을 이렇게 봅니다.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다. 책임지는 사람이 없다. 늘 남 탓만 한다. 내부 비판을 적으로 취급한다. 이 구조가 바뀌지 않으면 아무리 공약을 내고 얼굴을 바꿔도 국민은 다시 등을 돌린다는 겁니다. 계엄 문제, 권위주의 문제, 대통령 중심 정치 문제를 정면으로 넘지 못하면 보수는 계속 과거에 묶여있다는 주장입니다. 보수 정치가 과거에 머물 것인가 아니면 스스로를 부수고 다시 시작할 것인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계엄을 극복하지 못하면 다음 페이지는 없다. 이 말이 단순한 경고로 끝날지 아니면 보수 정치의 진짜 전환점이 될지는 이제 국민과 정치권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한동훈 전 대표의 계엄을 극복하지 못하면 다음 페이지는 없다. 윤석열 대통령과의 절연이 필요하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